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우리가 디앤디를 먹고 당뇨에서 탈출하자. 근데 이제 당뇨에서 탈출하려면은 디, 어, 드시고 계시는 당뇨 약들을 다 떼고도 정상인이 돼야 되잖아요. 하물며 이제 당뇨가 오래가 되어서 인슐린 주사까지 맞고 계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당뇨 약만 어, 드시는 분들에 비해서는 시간이 다소 오래 걸립니다. 그러니까 내가 아, 저 사람은 육 개월 만에 당뇨 탈출했다는데 나는 왜 이렇게 오래 걸려요? 라고 하지 마시고 상황 상황마다 각 사람마다 당뇨의 정도가 다 다르고 약이 다르고 주사의 정도가 달라서 각 사람마다 차이가 나는 것은 당연합니다. 자, 오늘 우리 회사로 어, 한 가족이 왔습니다. 네 분이 오셨어요. 저 멀리 전라남도 함평에서 왔습니다. 그런데 이분들은 좀 특이하게 먼저 우리 디앤디를 일 차 한 달치를 드시고 왔어요. 왜 왔을까요? 디앤디를 드시고 효과가 없으면 나를 봤을까요? 보지 않았을까요? 아마 욕이나 했을 것이지 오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가족이 왔어요. 네 분이서. 이분은 당뇨가 삼십 년 되신 분입니다. 삼십 년. 여러분이 이제 우리가 당뇨가 십 년이 넘어가고 이십 년, 뭐 삼십 년 되면 당연히 따라오는 게 있죠. 바로 당뇨 합병증. 역시 이분도 당뇨 합병증을 여러 가지를 가지고 계신 분이었어요. 여자분인데 나이는 칠십일 세. 그런데 놀라운 일이 있었습니다. 어, 먼저 상담을 하고 에, 한 달치를 에, 가지고 와서 먼저 디앤디를 드셨어. 드셨는데 이분이 이제 당뇨가 삼십 년이 되다 보니까 주사를 맞았어요. 약이야 뭐 당뇨약에 고혈압약에 고지혈증 약에 또 이런저런 합병증 약에, 아까 보니까 저한테 가져온 걸 보니까 아이고 약만 먹어도 배부르겠어요. 하루에 세 번. 자, 그런데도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우리가 당뇨가 오 년 됐다, 뭐 십 년 됐다 이분들에게만 나타나는 게 아니라 기적과도 같은 일은 당뇨가 이십 년이 되고 이분처럼 삼십 년이 된 분들한테도 나타날 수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 뜨거운 여름날 당뇨 탈출하기 위해서 열심히 운동들 하시는데 그래도 삼십 년이 되시는 분도 희망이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힘을 내서 열심히 운동도 나름대로 하시고 또 식탐도 줄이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분의 이야기를 알려드립니다.
이분은 이제 디앤디를 한 번을 드셨는데 하루에 주사를 이분이 십칠 단위를 맞았어요. 십칠 단위. 그런데 한 달을 먹는 과정에 주사를 다 뗐대요. 어, 보통 한 달째에는 디앤디를 먹을 때 주사를 오십 퍼센트를 줄이거든요. 그러니까 십칠 단위를 평소에 맞아왔으면 약 한 칠, 팔 단위를 줄이거든요. 그리고 한 삼 개월 정도 걸려서 주사를 다 떼는 게 이제 거의 일반화되어 있어요. 물론 일형 당뇨가 아닌 경우에 일 점 오형이나 일형일 때, 아, 이형일 때. 왜냐하면 아직은 췌장의 베타세포가 충분히 그래도 좀 남아있다 라고 하는 사람들은 그 정도에 걸려서 주사를 빼면서 이제 약으로 돌리거든요. 그런데 이분은 당뇨약도 드시고 계시면서 하루에 두 번 주사를 십칠 단위를 맞고 계셨어요. 근데 이분을 보니까 에, 혈당이 많이 나올 때는 막 오백 도, 오백 이상도 나왔다고 하시고 보통이 이백오십 이렇게 된, 된 것 같아요. 그런데 디앤디를 드시면서 이제 심지어 저혈당까지 느낄 정도 칠십, 팔십까지도 떨어졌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자체적으로 이제 주사를 다 뺐다. 주사 십칠 단위 다 빼고 당뇨약으로만 컨트롤하고 계신다라고 해서 이제 이분에게는 그러면 한 삼 개월만 아침과 저녁에 디앤디를 드셔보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여러분들이 당뇨가 한 이십 년이 넘어가면 대부분이 모두 당뇨 합병증을 가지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 고칼륨, 고칼륨 혈증이랄지 만성 신장병이랄지 또는 뭐, 어, 심근경색 염려가 있어서 스텐트를 두 개, 세 개를 하셨다 할지, 또 눈에 이미 망막수술을 여러 차례 했다 할지, 또 하나는 대부분의 당뇨 환자들이 피부가 가려워요. 가려워서 막 긁다 보면은 상처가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분에게도 너무나 팔뚝에 막 상처가 많이 나 있어서 제가 오늘 뿌리는 걸 드렸습니다. 이 뿌리는 이게 뭐 어차피 다 귀뚜라미거든요. 귀뚜라미 추출한 거예요. 그래서 바르면은 상처가 바로 아물고 항염증 효과가 있는 것이 우리가 의학적으로 규명이 되어서 그걸 바르게 되면 매우 이 피부 건조하고 상처 나는 곳에 아주 효과가 좋아서 이분에게도 하나 드렸습니다. 또 이제 가장 큰 문제는 발바닥에 감각이 없어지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면 정말로 나빠지면은, 어, 콩팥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제 투석을 해야 된다. 투석 직전까지 와 있다는 얘기를 가족들이 들으셨대요. 그래서 오늘 저한테 와서 그 얘기를 하셨고, 다만 우리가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이렇게 투석 직전에 계신 분이라 할지라도 당뇨가 삼십 년이 되었다 하시더라도 또는 합병증이 대여섯 가지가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주사를 맞는 단계였다 하더라도 디앤디를 드시고 나니까 이렇게 빠르게 아, 호전이 되는구나 라고 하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에, 말씀을 어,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 혹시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 가운데 아차 내가 너무 늦었다 하지 마시고 이걸 보는 순간 상담을 해서 당뇨에서 탈출하시고 주사도 탈출하고 당뇨약도 탈출하고 이렇게 한 일 년간 열심히 하다 보면 우리가 이제 고기도 맘 놓고 먹을 수가 있고, 지금 어떤 그 젊은이는 항정살도 맘 놓고 먹고 싶다, 꼬들살, 또 막 이런 갈매기살 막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와 같이 우리와 같이 함께 하시면 아, 충분히 그런 날이 오게 되니까 열심히 하시길 바라고, 오늘이 어, 시리즈로 주사를 줄이거나 끊어가는 과정 시리즈를 세 번을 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이 그 첫 번째였습니다. 감사합니다.